안녕하세요. 센트론 이경덕입니다. 저희 센트론은 Cypress IDH로서 International Design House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최신 나온 PSoC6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 지금 소개해 드릴 product는 PSoC6 시리즈입니다. 최근 출시된 device이고 현재 론칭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Cypress에 관련된 설명인데요. 일단 USB, Automotive, CapSense, SRAM 이쪽 부분이 이제 world best이고 NOR flash 쪽은 number 2 정도 된다고 합니다. Cypress는 그 PSoC MCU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wired USB, 아날로그 PMIC, 플래시, SRAM, 기타 등등의 어떤 모듈들도 다 이제 연계돼 가지고 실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로는 PSoC Create, WICKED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PSoC6는 실제 이제 IoT의 이제 많은 부분들을 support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Cortex M4의 CPU 코어와 M0 코어가 이제 두 가지가 다 들어 있습니다. 물론 별도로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power consumption 면, 그 다음에 이런 active 할 때는 M4가 동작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M0가 동작하고 별개의 어떤 CPU처럼 한 칩 내에서 구현이 가능합니다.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dual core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IoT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 security가 중요한데 실제 하드웨어 base에 어떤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포트폴리오를 보시게 되면 PSoC6 시리즈에서 60 시리즈, 61, 62, 63, 64, 65 시리즈까지로 정리가 되어 있고, 60은 일반 general한 그 MCU 시리즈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61 시리즈는 이제 ultra low power고 high performance MCU 시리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62는 여기에 더해서 이제 dual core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PSoC6, 63 시리즈는 이제 그 wireless wired 이쪽 부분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4 시리즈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런 그 security 쪽이나 이런 쪽이 좀 더 강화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65 시리즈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이제 현재 예정되어 있는 거는 그 motor control 쪽에 좀 약간 efficiency가 있는 그런 devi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roduct 패키지군은 뭐 현재는 BGA군만 론칭이 되고 있고, BGA QFN, CS 이 부분이 론칭이 되고 있고, LQFP는 이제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간단한 아키텍처를 보시면 63 시리즈 쪽은 BLE가 5.0이 실제 hard core로 그냥 dedicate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dual core로 구성되어 있고 UDB, 뭐 아날로그 쪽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실제 내장되어 있고 PSoC의 고유 기능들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SoC 62 시리즈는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이제 RF 쪽 부분만 빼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뭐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간단하게 이제 스타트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하는 요 Cypress 제공하는 Pioneer kit가 있는데 요걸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PSoC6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쉽게 적용하기 위해서 접해 볼 수 있게끔 Cypress 저기 데모 kit를 제공해 주는데, 요 놈 같은 경우에는 그 062 BLE kit입니다. 그래서 PSoC6에 칩셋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BLE 쪽 부분에 어떤 모듈이 지금 현재 dedicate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AP 센서 쪽 부분이 있고, 그 위에 이제 더해서 이제 디스플레이를 할 수 있는 요런 그 e-ink 레벨의 디스플레이가 들어 있습니다. 요 키트만 가지고도 실제 이제 인터페이스뿐만 아니라 그 peripheral 쪽 디스플레이 모든 걸 다 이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보드입니다. 간단하게 작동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USB 3.0 포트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하게 되면 이게 이제 그 general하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넣어놓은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터치 형태로 해서 일단 디스플레이가 지금 현재 e-ink로 돼 있고, 이 부분을 이제 RF로 해가지고 BLE를 통해서 외부로 이제 전송을 할 수도 있고요. 일단 이 디스플레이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쪽 부분이 CAP 센서입니다. 이 버튼이고 이게 이제 슬라이드 형태의 타입이거든요. 지금 이 프로그램은 오른쪽으로 슬라이드를 하게 되면 여기 보시면 지금 목록이 바뀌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 번 더 하면 다음으로 내려오고, 반대로 가게 되면 반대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이 돼 있고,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그 next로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 뒷면으로 되돌리기 back을 하게 되면 이 버튼을 누르면 back을 하게 됩니다. 누를 때마다 이제 LED 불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지금 이 보시면 그 아두이노 shield로 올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저희가 간단한 디스플레이를 위해 가지고 E-ink display shield를 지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요거는 똑같은 아두이노 shield이기 때문에 아두이노에 관련된 sensing 할 수 있는 그 peripheral들은 다 올려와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특이하게도 이 E-ink display shield에는 지금 모션 센서 쪽하고 thermistor, 그 다음에 요 그 마이크, 디지털 마이크가 실제 내장되어 있어서 이걸 가지고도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간단하게 그 PSoC6의 활용을 위한 demo kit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기에 관련된 그 교육적인 부분들도 저희가 매월 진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센트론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뭐 실제 기술 support도 가능하고 실제 저희가 regular하게 매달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니 저희 쪽에 많은 contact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